자, 이 그래프를 이용한 부등식의 풀이 한번 살펴볼 건데, 자, 이런 문제 나오면 학생들 보면 풀어볼 생각도 하지 않고 쌤한테 들고 와서 질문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 다 준 거야, 다. 모든 것을. 그러니까 푸는 게 어렵지 않다 이거죠. 그래프 안에 모든 것이 다 있어요. 자, 여기서 우리가 에프엑스, 지엑스를 잡냐? 아니에요. 대부분 쌤한테 질문하는 친구들은 어떻게 해서 갖고 오냐면 막 에프엑스, 어, 마일하고 일? x축에서 만나네? 어, 그럼 에프엑스, 엑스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일 막 식을 잡아. 그렇게 푸는 거 아닙니다. 식 그렇게 잡더라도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이차항의 계수 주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이차항의 계수 따로 A로 달아줘야 돼요. 어쨌든 자, 어떻게 푸냐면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어떻대? 작대요. 우리 위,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작다 그랬는데 그 소리는 지엑스가 더 위에 있다라는 소리죠. 에프엑스가 더 아래에 있다. 그러니까 위하고 아래는 y축을 기준으로 보는 거기 때문에 자, 지엑스가 에프엑스보다 위쪽에 있는 구간을 보면 되는 거야. 그럼 지금 살펴보니까 쌤이 지금 그래프 그려놨는데 지엑스가 초록색 그래프, 에프엑스가 파란색 그래프예요. 초록색 그래프가 파란색 그래프보다 위쪽에 있는 구간 여기 아닌가요? 여기죠, 여기, 여기, 여기. 그쵸? 자, 요 구간의 x의 범위를 읽어주시면 됩니다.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지? 마일에서, x가 마일에서 x가 이까지. 자, x가 마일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구간에서는 요 초록색 그래프가 에프엑스보다 위에 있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됐나요? 자, 이렇게 풀면 되고, 자, 이 번. 이 번은 조금 생각을 할 게 있긴 있죠. 왜냐면 곱이 양수래. 곱이 양수인 경우는 뿔뿔이거나 마마거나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두 가지 경우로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지. 이렇게 뿔뿔이 되던지, 두 번째 마마가 되던지. 뿔뿔인 경우는 에프엑스도 x축, 자, 영은 x축이에요. 에프엑스도 x축 위에 있고 지엑스도 x축 위에 있는 범위를 찾아줘라 라는 뜻이 되겠네. 자, 에프엑스가 x축 위에 있는 구간, 요 파란 그래프가 x축 위쪽에 떠 있는 데는 여기죠. 요렇게. 맞나요? 그래서 얘는 x가 마일보다 작거나 x가 일보다 크다 이렇게 될 거야. 그리고 지엑스도 영보다 커야 되는데 지엑스는 지금 어떤 그래프냐면 초록색 그래프예요. 초록색 그래프가 x축 위쪽에 있는 구간은 여기란 말이죠. 그쵸? 그럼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x 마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은 구간이 되겠어요. 그럼 이 둘을 모두 만족해야 되니까 우리 뭐 해주면 돼? 수직선 그려서 공통 범위 찾아주면 돼요. 지금 보니까 마일보다 작거나 일보다 크다. 얘가 지금 에프엑스를 푼 거고 지엑스를 풀어주면 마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되지. 자, 두 줄이 모두 지나가는 범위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일 번 구간에서 나오는 x값의 범위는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이렇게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이제 두 번째 거 보면 두 번째, 갑자기 동영상이 끊겨서 쌤 다시 이제 풀게요. 에프엑스도 영보다 작아야 되고 지엑스도 영보다 작대. 이 소리는 에프엑스도 x축 아래, 지엑스도 x축 아래에 있는 구간의 x값을 찾아내라 라는 건데, 에프엑스가 x축 아래에 있는 구간 여기죠. 그쵸? 에프엑스 파란 그래프 x축 아래에 있는 구간 이렇게. 그래서 에프엑스가 영보다 작다. x값 읽어주면 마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가 되고, 지엑스가 영보다 작다. 요 초록색 그래프가 x축 아래로 지나가는 부분 여기 하고 여기니까 x가 마일보다 작거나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네. 자, x가 마일보다 작거나 또는 x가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자, 이 두 구간의 공통 범위를 찾아주면 돼요. 일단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자, 에프엑스를 푼 거고, 그 다음 지엑스 풀어주면 마일보다 작거나 삼보다 크다. 어? 이렇게 나와. 지금 두 줄이 지나가는 범위가 있나? 여기 공통 범위가 안 나왔죠. 그쵸? 그럼 요 다음, 요 연립부등식의 해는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이번 구간에서는 해가 나오지 않네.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주면 되지? 요 부등식의 해는 일 번 구간 안에서 나온 요 부분만 취해주시면 되겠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래프를 보고 푸는 건 이렇게 풀어주시면 되겠어요.